이제 함께 마가복음 11장 15절부터 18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오늘은 성전과 영적 예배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여러분들과 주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은 모임에 갔는데요. 어떤 분들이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요. 목사님, 극우와 보수, 좌빨과 진보는 어떻게 구별할 수 있나요? 좀 고민하다 이렇게 대답했죠. 폭력으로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려고 하면은 모두 극우나 극좌지요. 예, 성경에서도 보면 사람이 성내는 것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떻게 성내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어요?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화를 내시는 장면이 몇 번 등장하지요. 그 중에서도 가장 결정적으로 분노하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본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종려주일이 지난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도 주님과 그 일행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죠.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성전 뜰에서 장사하는 무리들 향하여 대노하세요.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직접 채찍을 만들어서 그걸로 휘두르셨다 할 정도로 화를 내신 거예요. 우리는 이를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이 성전 정화 사건은 사복음서에서 서로 시차를 가지고 있어요. 마태, 마가, 누가는 예수님의 마지막 수난주간 중 첫날인 월요일에 벌어진 사건을 기록하고, 요한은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행하셨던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신학자들은 이 성전 정화 사건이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와 말기에 두 번 있었다고 믿지요. 즉 예수님은 성전 정화로 공생애를 시작하셨고 성전 정화로 공생애를 마치신 거예요. 그만큼 주님은 이 성전 정화에 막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셨다는 그런 반증이 되기도 하겠죠. 사실 예수님은 세상을 위해서 자기 몸을 주셨지만 그의 주 관심은 세상보다는 자기의 몸, 즉 성전 내부에 있었던 것이죠. 예, 오늘은 예수님이 이토록 중요하게 여기시던 이 성전의 의미와 그 전환에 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이 시간 성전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특이하게도 오늘 본문은 이틀에 걸쳐 일어난 무화과나무 사건의 진행 중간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월요일 아침 무화과나무를 저지하신 후에 들어가신 예루살렘 성에서 벌어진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성전 정화 사건이에요. 아직은 무화과나무가 뿌리째 말라 죽은 건 보지 못했던 그런 시점이죠. 그렇다면 왜 마가는 이 성전 정화 사건을 무화과나무 사건의 중간에 기록하였을까요? 아시다시피 무화과나무 사건이 열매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고발하는 그런 사건이 아니겠어요? 예, 마가는 이 성전 청결 사건을 통해 그리스도인으로 맺어야 할 열매에 관해 말씀하시는 겁니다. 먼저 성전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여러분, 성전은 어떤 장소예요? 그렇죠. 성전이란 하나님의 임재 장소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에 감사하고 또 속죄받는 그런 장소지요. 그래서 당시 성전은 이스라엘 신앙의 중심이요, 예배의 중심이요, 또 삶의 중심이었어요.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찾으신 곳도 바로 성전이었죠. 오늘 우리 본문 15절 함께 읽을까요? 15절 시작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며. 예, 그런데 주님께서 성전에서 들어가니 처음 맞은 사람들이 바로 장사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바로 이곳 성전에서 예수님의 새 질서와 세상의 옛 질서가 격렬하게 대립하고 충돌하였던 겁니다. 이 사건은 솔로몬 이래 천년간 누려오던 전통적인 성전 체제의 종말을 알리는 상징적인 사건이 된 거예요. 다른 말로 예수님은 이 성전 청결 사건을 믿는 자들 각 개인의 영적인 청결 사건으로 전환시키셨다는 겁니다. 예, 사람 안에서 영적인 청결이 일어난다는 의미는 그 사람이 예수를 주요 구세주로 영접하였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영은 저절로 하나님이 계신 곳, 즉 성전으로 회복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죠. 우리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서 12절에 보면 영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즉 영에는 하나님의 영, 사람의 영, 세상의 영 이렇게 셋으로 구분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의 영, 즉 사람의 마음은 사람의 육체 안에 거하므로 혼자 스스로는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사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계시던 성전이었어요. 그런데 사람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영이 이 범죄한 사람을 떠나자 그 자리에 세상의 영이 들어와 살았던 거죠. 즉 범죄한 사람의 영은 세상의 영과 동행하게 되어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은 하나님의 영에 속하기도 하고 세상의 영에 따라 살아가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거하는 영은 어떤 영일까요? 그렇다면 그 영은 어떻게 규정될까요? 예, 이 영은 그 한 사람의 존재를 규정하는 그 인간의 가장 깊고 근원적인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영이 실질적으로 우리 인생에 끼치는 영향은 어떤 걸까요? 예, 이 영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갈망이나 욕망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모든 인간은 무언가 갈망하는 존재로 태어났다는 겁니다. 잘 설명할 수는 없지만 모든 인간은 살고자 하는 갈망으로 인해 인간의 그 사람의 삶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살다 보니까 어떤 사람에겐 또 돈에 관한 갈망이나 성공에 관한 갈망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람의 인생은 돈을 쫓고 성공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돈을 잡고 성공을 잡으면 즐거워하고 실패하면 슬퍼하는 그런 삶을 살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를 규정하고 결정하는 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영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이런 영들이 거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이 영은 인간의 근원적인 갈망을 나타냅니다. 이런 사람의 영은 그 갈망을 통해서 나는 왜 사는가?
무엇을 위해 사는가? 나를 행복하게 하는 건 무엇인가? 하는 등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하고 근원적인 의미와 방향을 결정하게 되죠. 그러다가 그 사람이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영이 다시 사람의 영과 연합하여 그 마음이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 성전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를 born again이라 하고 이렇게 거듭날 때 비로소 영원한 영적 생명을 얻는 구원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그리스도인의 육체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성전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우리 마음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이 우리 마음에 거함으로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입성하시면 가장 먼저 충돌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이곳 성전이라는 것이에요. 영적 청결이라 불리는 이 충돌은 먼저 살아오던 세상적 질서, 즉 옛 질서를 깨면서부터 시작하죠. 마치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며 하듯이 기존의 질서를 뒤엎으며 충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성전이라 거하시는 성전이라 하더라도 성전에는 언제나 매매하는 자들이나 돈 바꾸는 자들이나 비둘기 파는 자들 같은 옛 이름의 욕망이 계속 우리를 자극하고 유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직접 이들의 상과 의자를 엎으시며 충돌함으로 그 성전을 성전답게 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아직도 제 안에 예수님께서 왕으로 임재하시던 그 충돌의 순간을 잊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자 예수님은 내 안에 있던 모든 잡상인들을 일거에 깨부수셨어요. 그 순간부터 그 사이에 내가 살아오던 삶의 동력이던 출세나 사업이나 가정이나 모두 뒤로 밀려나간 거예요. 이민자의 팍팍한 삶 속에서도 끈질기게 붙잡고 있었던 그 모든 행복의 조건들이 모두 뒤틀려 버렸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순간의 감동과 감격은 이 세상 모든 욕망들을 쓰레기로 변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3장 7, 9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아멘.
주님을 통해 경험한 그 감동과 감격은 단 한시도 내 주위를 떠나지 않더라고요. 오직 주님을 만나기 위해 살고 오직 그분의 말씀 한마디 듣기 위해 눈물로 기다리던 그런 삶. 내 인생 한가운데로 들어오신 예수님께서 내 삶의 목적을 주님만 바라보는 삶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드디어 내 안에 내 생전의 장사치들은 떠나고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를 창조하실 때부터 가지셨던 그 놀라운 뜻과 그 목적을 비로소 이루신 거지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내 영을 청결케 하신 예수님의 성전 청결 사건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성전은 어떠하십니까? 그 안에는 누가 거하고 계십니까? 예수님만이 여러분들의 성전의 주인 되시나요? 아니면 아직도 장사치들로 소란스러우십니까? 우리 모두 마음속에서 장사치들의 상과 의자가 뒤엎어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16절, 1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하시매. 그런데 여러분, 그토록 잊지 못할 감동과 감격도 시간이 지나면 점차 심해지는 거 아세요? 예, 성령님이 내 성전에 거하셔도 세상의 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뭔가 팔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나 다시 물건을 가지고 성전을 지나다니도록 허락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 의미는 뭘까요? 예, 다른 영만이 우리 성전 마음 안에 가운데로 들어오는 걸 허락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의 영이 달콤한 물건을 팔려고 성전을 기웃거려도 주님께서 이를 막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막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하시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아멘. 왜 예수님이 이 성전을 정결케 하셨는지 그 이유를 한마디로 설명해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서 기도하면 강도의 소굴로 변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막아주시니까. 사실 성전 안에는 직접 장사를 안 해도 맥없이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성전뜰에서 장사 구역을 장사치들에게 나눠주기도 하고 순례객들마다 뭐가 부족한지 뭐가 필요한지 사주기도 하고 준비도 시켜주고, 예배를 드린다 하면서도 우리들 머릿속은 온통 세상의 일로 가득 차서 말씀이 들리지 않는 사람들도 많죠. 마치 친교 준비한다면서 예배까지 빼먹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도 참 많습니다. 이런 성전을 주님은 더럽혀진 성전 또는 강도의 소굴이라 말씀하시며 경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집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성전의 주인이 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전에서의 충돌은 대놓고 예수를 대적하는 것부터 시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자면 그저 내 안에 예수님 이외에 또 다른 갈망과 기쁨이 있다는 것뿐이에요. 이 다른 갈망으로 인해 예수를 안 믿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잠시 쉬고 싶다든지 그저 하고 싶은 걸 하지 못해서 좀 마음이 불편한 그런 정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우리 마음에 이런 불편함이 있다면 이제는 조심해야 될 시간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 안에 여러 가지 물건을 가지고 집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를 주님은 오늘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을 지나다닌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영은 우리 안에 다른 갈망을 파는 장사치들을 쉬지 않고 들여보낸다는 겁니다. 만약 이런 장사치들을 처음부터 쫓아내지 않으면 결국은 이 갈망들은 예수를 대적하는 때가 온다는 거죠. 처음에 주일날에 골프 쳐야 일도 생기고 또 꼭 참석해야 될 세미나도 생기죠. 그래서 한두 번쯤이야 예배 빼먹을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지만 그래서 불편한 마음 가지고 예배를 빼먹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어느덧 2주, 3주, 한 달, 두 달 결국은 교회당에 발을 끊는 일까지 벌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작은 불편함들이 결국은 내 성전에 계신 예수님을 대적하는 데까지 이른다는 거예요. 이런 불편함이 내 성전 안에서의 충돌을 넘어서 결국은 세상의 영들과 충돌하기까지 되지요. 이어지는 본문 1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라.
대제사장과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라.
결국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와 충돌하죠. 예수를 두렵게 여겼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에는 종교의 영이라는 세상의 영이 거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종교 지도자들의 영 안에는 자신의 종교적 명예 아니면 이 종교를 통한 부의 축적 등이 삶의 목적으로 존재했다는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다른 신을 섬기는데 어떻게 예수님과 충돌하지 않겠어요?
이 충돌의 결국은 예수님께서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장면으로 끝을 맺지요. 비로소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오셔서 믿는 자마다 성전 안에 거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찾듯이 이번엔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얼마나 좋은 믿음의 열매가 있는지 찾으셨던 겁니다. 후에 십자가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거할 장소를 찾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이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아멘. 그렇다면 이 충돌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구하시는 이 성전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성전에서 맺어지는 예배 열매가 아닐까요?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예요. 원래 죄인된 인간은 누구도 하나님 창조주를 직접 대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두꺼운 성소의 마지막 휘장을 찢으시고 누구나 하나님을 대면하게 해주셨어요. 역사적 건물이던 성전이 이제 우리 몸 안에서 마음으로 거하시는 성령님의 처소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성전된 우리가 직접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며 죄의 사함을 받고 또 하나님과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자 기적과 이사가 일어나고 또 옛것은 사라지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 바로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전을 통해 우리가 맺을 수 있는 열매는 어떤 열매일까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목격했던 사람들은 장사치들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돈 바꾸는 사람, 양 파는 사람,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채찍으로 내쫓으시고 그 집기들을 둘러 엎으셨어요. 비둘기, 양, 염소, 돈 이 모든 것 다 예배에 꼭 필요한 제물이자 성전세지만 이 모두 거부하셨다는 거예요. 당시 그들의 성전과 예배가 얼마나 거창하고 아름답겠어요? 제물 또한 얼마나 차고 넘쳤을까요? 수많은 제사장들이 아름다운 곡조에 맞춰 올리는 찬양 소리는 얼마나 장엄했을까요? 그러나 그런 건 다 무성한 ip사귀에 불과할 뿐 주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예배는 비둘기나 양이나 헌금이나 십일조 같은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들의 예배가 장사 속으로 세속화되었고 변질되어 죽은 예배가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살아있는 예배를 원하세요. 죽은 제물이 아니라 산 제물을 찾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죽은 짐승을 바치는 것은 죽은 제사일 뿐이잖아요. 주님은 우리의 존재, 우리의 몸, 우리의 영혼 전체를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라고 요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불이웃 보듯이 보지 말고 그 예물을, 이거 드리는 예물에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삶 전체를 담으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백성들은 죽은 짐승만 바쳤을 뿐이지 자신들은 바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 그것 다 무성한 무화과 잎사귀일 뿐 어디에도 열매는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전을 정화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마음속의 성전도 정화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내 몸을 산 제사로 바치라고 말씀하세요. 내 몸을 바쳐야 그게 산 제사가 되는 거란 거죠. 주님이 산 제물로 십자가에 드리셨듯이 우리도 역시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바치라고 요구하세요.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은 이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에게 영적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예수님께서 머무르실 만한 성소가 준비되어 있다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이 즐겨받으실 만한 열매를 맺으시나요? 성경은 이어서 로마서 12장 2절에서 열매 맺는 방법에 대해서 이어나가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바로 열매 맺는 것이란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유혹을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라요. 주님께서는 세상의 장사치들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항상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하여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열매를 많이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곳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성전 안에는 온갖 세상의 불경건한 것들로 뒤섞여 있었어요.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시면서 제일 먼저 이곳 성전을 청결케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의 마음 역시 성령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곳이에요.
여러분의 영은 하나님이 영이 거룩하실 만큼 거룩합니까? 아니면 세상 유혹들로 언제나 시끌벅적합니까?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정결치 못한 성전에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서 무성한 이파리를 찾으시는 분이 아니세요. 여러분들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림으로 많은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15장 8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우리 모두 정결한 산 제사를 통하여 맺은 많은 열매로 우리 마음의 성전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